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샤오미 전동 칫솔모 T200, T200C 전용 3개 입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4% 할인으로 8,500원에 득템할 기회. 뛰어난 세정력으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칫솔모를 교체하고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4위입니다. 자가발전 LED 스마트 수도꼭지로 물 온도에 따라 세 가지 색상으로 빛이 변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집 욕실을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더하기 방수 커버로 깁스한 다리도 걱정 없이 민트 색상, 넉넉한 XL 사이즈로 편안하게 사용하세요. 전문 의료용품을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새학기, 즐거운 과학 시작. 3학년 1학기 과학 교과서, 정용재 선생님의 천재교과서 22개 정로 만나보세요. 알찬 내용과 재미있는 학습으로 과학 실력이 쑥쑥. 지금 바로 14,500원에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탐사 1.5배 빠른 제습력. 뽀송뽀송한 공간을 만들어줄 습기제거제 6개 세트를 놀라운 30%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환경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